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령측 십장 수심이나 난측 일장 인심이라. 차라리 10길짜리 수심을 재도 한 길짜리 사람 속마음을 재기 어렵다. 차라리 영, 차라리 영자. 지금 이 글에서는 이 글자가 편안할 영자가 차라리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원래는 편안하다라는 의미이고요. 차라리는 나중에 파생된 의미가 되겠습니다. 위에 보면 집면자가 가장 위에 배치되어 있고 그 아래로 마음심자가 있고 그 아래로 그릇명자, 또 그 아래로 장정정자가 배치되어 구성된 글자입니다. 집면자는 이 글자가 집안에 있으면서 편안하다는 의미로 적용된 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집면자가 맨 위에 있고요. 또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되겠네요. 이 그릇 명자는 일반적인 그릇이 아니고 청동기 그릇을 말합니다. 중국에서 고대 청동기 그릇 이런 용기류는 지배계층에서 주로 사용했고 일반인들은 구경할 그런 기회도 별로 거의 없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음식을 담는 그릇이잖아요. 네, 그런 상태에서 편안한 상태를 묘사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장정정자가 또 맨 밑에 들어있네요. 장정정은 힘 있는 남자 이런 의미이지만 이 글자 안에서는 그런 뜻으로 쓰인 게 아니고 어떤 형태로 쓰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이 그릇명이라는 그릇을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어떤 선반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일측자. 제일측자에 보면 맨 왼쪽에 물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법칙 칙자가 있잖아요. 이 물숫자는 그러니까 이 글자가 수심을 재다라는 의미로 처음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법칙 칙자는 헤아릴 칙자의 성부가 되겠습니다. 의미부는 물수가 되겠고 법칙 칙자는 성부가 되겠습니다. 깊을심. 이건 역시 물숫자가 들어있죠. 물이 깊은 상태를 표현하고자 한 글자입니다. 어려울 난. 어려울 난자에는 진흙근하고 유사한 글자가 왼쪽에 들어있습니다. 이 글자는 진흙을 나타내는 진흙근자인데요. 힘력자가 같이 배합되면 힘쓸 근, 말씀언자가 배합되면 삼가할 근, 근신하다 할 때 삼가할 근, 사람인자가 배합되면 겨우근, 진흙근을 머릿속에 한번 상상을 하면서 글자를 음미하시기 바랍니다. 또 밥식자, 먹으식자가 배합되면 굶주릴 근, 기근할 때 근자입니다.
그리고 어려울 난자의 오른쪽 글자는 새추가 되겠죠. 새추가 될 텐데, 그러니까 새가 어떤 진흙에 빠져있는 상태를 한번 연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진흙근에서는 맨 밑에 이렇게 수평 형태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진흙근자는 맨 밑에 이렇게 수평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려울 난자에서는 수평이 아니고 이렇게 갈라졌죠. 이렇게. 네. 그거가 차이인데, 그래서 진흙 근자 형태로 돼 있으면 대부분은 근이라는 음을 만들어주고, 아랫부분이 갈라진 형태는 모음 아에다 니은 이런 안 이런 발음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려울 난이 됐고, 또 여기에다가 진흙글자 이 모양에다가 물숫자를 집어넣으면 한강할 때 한자가 나오는 거죠. 한나라 한자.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차라리 10길짜리 물 깊이를 측량을 하지 한 길짜리 사람의 마음을 측량하기 어렵다. 영측 십장 수심이나 난측 일장 인심이라. 영측 십장 수심이나 난측 일장 인심이라. 차라리 10길짜리 수심을 재도 한 길짜리 사람 속마음을 재기 어렵다. 이 글은 정약용의 이담속찬의 글입니다. 이담속찬은 정약용의 여유당 전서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유당도 다산 정약용의 호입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은 호가 하나 이상 여러 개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유당도 정약용의 호가 되겠습니다. 이담속찬에 수록된 이 문장 바로 옆에 이렇게 부가되어 있는 설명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언, 무형자, 난탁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것을 말한다. 형태가 없는 것은 헤아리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마음속 같은 경우처럼 어떤 형태가 없는 것들은 알 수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덕불고라 필요린이니라. 덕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이웃이 있다. 단어 보겠습니다. 덕덕자. 덕이라는 것은 덕 자체가 한자잖아요. 이 덕을 우리나라 말로, 우리말로 풀어 쓴다면 뭐뭐다움, 뭐뭐다운 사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즉 선생님이라면 선생님의 덕, 그렇다면 선생님다움, 또 지도자의 덕 그러면 지도자다움, 임금의 덕 그러면 임금님다움, 이런 의미가 되겠죠. 즉 여기에는 도덕성이 많이 포함이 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덕덕자를 분석을 해보면 맨 왼쪽에 자축거릴 척자가 있습니다.
자축거리 척자를 보면 조금씩 조금씩 쉼없이 터벅터벅 걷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오른쪽으로 덕덕자, 똑같은 의미의 덕덕자가 있습니다. 자축거리 척이 없어도 이 자체도 덕덕자입니다. 덕덕자는 고들찍과 마음심으로 구성이 됐는데 이 윗부분이 고들찍처럼 보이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고들찍은 눈목자가 위아래로 돼 있지만 덕덕자에는 눈목자가 이렇게 눕혀져 있어요. 이렇게 눕혀져 있죠. 그리고 밑에 있는 수평선은 이렇게 연결된 선입니다. 그래서 고들찍자, 눈목자가 눕혀진 고들찍자 모양이 나왔습니다. 아마 고들찍자, 곧은 마음, 그것이 덕이라는 의미를 표현하고자 하는 뜻일 것입니다. 덕덕자. 외로울 고. 외로울 고자, 또 외따로 있을 고, 고아할 때 그런 고죠. 외로울 고에 보면 아들 자자가 있습니다. 그 옆에 오른쪽으로 오이 과자가 있습니다. 아들 자자는 모든 아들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옛날 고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즉 다리는 생략된 모습이고 팔만 이렇게 펼쳐져 있는 형태인데 이거는 어린아이가 강보에 쌓여있는 모습이라서 아들 자자는 아주 어린 자식 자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외로울 고자에 어린 자식이 포함된 거는 의미가 있겠죠. 네. 그리고 오이 과자는 외로울 고의 성부가 되겠습니다. 소리를 맡은 성부가 되겠습니다. 오이 과자가 포함된 다른 글자들이 있는데요. 활궁자가 포함된 거는 활호자가 되겠고요. 개견자가 포함된 건 여우호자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필. 반드시 필자는 마음심하고 많이 닮았지만 마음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글자입니다. 마음심자를 쓰는 방법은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순서대로 오른쪽으로 하나씩 그려가면 되는데 반드시 필자의 경우는 이렇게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필순이 다르다는 얘기는 두 글자가 전혀 상관없는 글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웃린자, 근린 상가 또는 인근 할 때 인자예요. 이웃린자는 이웃린자도 있고 가까이에서 보필해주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웃린자로 분석을 해보면 맨 오른쪽 부분, 이 부분이 바로 고을읍자고, 그리고 왼쪽 부분이 도깨비 불린자예요. 여기 하나씩 보면요.
이게 설문해자에 있는, 그러니까 한나라 때의 글자체가 이런 형태예요. 이렇게 보면 옛날에 어떤 식으로 해서 이운인자가 구성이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설문해자 안에서 보면 왼쪽 부분에 보면 도깨비 불린자 형태가 이게 지금 원래 모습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쌀미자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불화자가 두 번 겹쳐진 글자예요. 이거를 불꽃염이라고 보통 말을 하죠. 이렇게 불꽃이 불이 많은 상태에서 또 어그러질 천자가 밑에 이렇게 배치된 형태예요. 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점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게 도깨비불이라는 얘기는 어떤 왜 그런 불빛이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도깨비불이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 그 화학 원소 중에 인이라고 있잖아요. 그 인이 바로 한문을 이 글자로 씁니다. 반딧불 린자, 반딧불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특히 맨 오른쪽에 이 부분이요. 요게 고을읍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항상 이렇게 생긴 게 어떤 글자의 오른쪽에 있으면 얘는 고을읍자가 돼요. 반대로 왼쪽에 있으면 이거는 고을이 아니고 언덕부자가 됩니다. 그걸 구분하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운 린자이다 보니까 붓으로 고을읍이 들어있습니다. 이 고을읍자가 의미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깨비불 린자가 성부가 되겠습니다. 소리를 나타내는 성부가 되겠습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덕불고라 필유린이니라. 덕은 고독하지 않다, 외롭지 않다, 반드시 있다, 갖고 있다. 이 있을 유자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그냥 뭐뭇이 있다라고 우리는 편하게 번역을 하지만 사실은 뭔가를 갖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반드시 갖고 있다, 이웃을. 반드시 있다, 이웃이. 덕불고라 필유린이니라. 덕은, 즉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이웃이 있다. 이 글은 논어 이인편 문장입니다. 지금 이 말은 공자가 하고 있는 말입니다. 자활 덕불고라 필유린이니라. 이 문장에 대해서 주희가 주석을 낸 게 있습니다. 내용을 보자면 린, 유, 친야, 덕, 불, 고리, 필, 이류, 응, 고로, 유, 덕자, 필, 유, 기류, 종지, 여, 거지, 유린야라. 이은 린자는 친함과 같다. 덕은 지위에서 외따로 서지 않으니 반드시 동류로서 호응한다. 그러므로 덕을 갖춘 자는 반드시 그의 동류들이 그를 따르니 마치 거처함에 이웃이 있는 것과도 같다.
주희의 해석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부윤옥하고 덕윤신이라. 부유함은 가옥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자신을 윤택하게 한다. 단어 보겠습니다. 부유할 부자. 부유할 부자를 보면 맨 위에 집면자가 있고 아래쪽에 가득할 복자가 있습니다. 집면자는 많은 한자 속에 많이 나오는데 이 집면자는 거의 다 집을 나타내기 위해 쓰인 거기 때문에 이 부유할 부자에는 집 안이 굉장히 부유해졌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득할 복자 역시 뭔가 어떤 중요한 물건들이 꽉 차 있는 그런 상태를 표현하고자 한 것이겠죠. 가득할 복자가 이 집면 대신에 보일 시자, 모든 귀신들, 신이나 귀신을 나타내는 이 보일 시자하고 같이 합성이 되면 이게 바로 복을 받는다 할 때 그 복복자입니다. 자, 복복자. 다음 윤택할 윤, 촉촉하게 젖을 윤. 여기도 역시 물기가 있기 때문에 물숫자가 들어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윤달 윤자예요. 그래서 윤달 윤자가 성부를 나타내고 물수가 의미를 나타냈죠. 지복자. 지복자는 뭐 보통 집을 나타내는 글자, 집실, 집가 여러 개가 있지만 이 경우는 특히 이제 어떤 건축물 자체를 나타내는 글자예요. 그래서 지붕옥자도 되는 거예요. 지복자 구성을 보면 지금 윗부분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늘어져 있는 주검시자가 보일 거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를지자가 있습니다. 이를지자는 집실에도 이를지자가 들어있죠. 이렇게. 네. 뭐 화살이 이렇게 슉 내리꽂히는 그런 형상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옛날에는 옛날 한자가 만들어지던 그 시절에는 무기라든가 화살이라든가 칼 뭐 이런 종류가 글자 안에 많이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뭐 깃발 같은 것도 가족족 할 때도 거기에 깃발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의 시대에 이런 그 투쟁의 시대에 사회적인 그 배경이 그런 시대에 있었기 때문에 글자 속에서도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부분의 주검시자는 시체시자라고 하죠. 이 시체를 나타낸 건 사실 아니에요. 주검시자가 그 옛날 글자를 보면 이렇게 뭐 이런 형태인데 이게 사람이 어딘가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형태라고 그런 모습이라고 돼 있어요. 몸신자, 자기 자신을 의미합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부윤옥하고 덕윤신이라. 부유함은 집을 윤택하게 하고 가옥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자기 자신을 윤택하게 한다. 부윤옥하고 덕윤신이라. 부유함은 가옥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자신을 윤택하게 한다. 대학에 나오는 글자예요. 대학은 증자가 저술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로로 쳤습니다. 대학은 원래 그 독립적인 책이 아니고 의례에 대한 전문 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예기 안에 한나라 전한 후기쯤에 그 책으로 만들어졌는데요. 그 예기 안에 별도의 편목으로 있는 것을 그 주자가, 송나라 때 주자가 별도로 끌어내서 또 주석을 달면서 사서삼경이라고 말하는 그 사서에 대학이 포함되게 됩니다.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이 사서죠. 네. 송나라 이후부터 이 대학이 되게 중요하게 위상이 올라갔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시은 물구보하고 여인 물추회하라. 은혜를 베풀매 보답을 구하지 말고 남에게 주매 후회를 쫓지 말라. 단어 보겠습니다. 베풀시. 베풀시자에는 이렇게 깃발 나붓길 언자가 포함이 되었어요. 그 왼쪽과 윗부분 같이 합치면 이게 깃발 나붓길 언자가 되겠어요. 깃발 나붓길 언자 다음에 그 아래쪽 부분에 어조사 야자가 있죠. 네. 이 깃발 나붓길 언자는 어조사 야 그 자리에 그 기자가 들어가면 깃발 기자가 되는 거예요. 기기. 그리고 그 자리에 화살시가 들어가면 족, 가족족, 민족 할 때 결의 족자가 되겠고요. 또 요 필자, 짝필자는 원래 그 걸어가는 발족자하고 유사한 글자이기 때문에 이것도 발을 나타내는 글자예요. 고으로 가면 뭐 걷다 또는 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돌선자가 되겠습니다. 빙빙 돌다, 선회하다 할 때. 그래서 베풀시는 깃발이 나부끼듯이 이렇게 쫙 펼쳐서 어떤 그런 펼쳐놓은 상태, 뭔가 베풀어주는 형태, 넓게 베풀어주는 형태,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은혜은. 은혜은은 윗부분에 인할 인자와 마음, 아랫부분에 마음심으로 이루어진 글자입니다. 인할 인자는 소리를 나타낸 성부가 되겠고 마음심자는 의미부가 되겠습니다. 은혜롭다라는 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은혜 은자. 갚을보, 알릴보. 갚다, 뭐 어떤 뭐 보답하다, 보복하다, 또 보고하다 할 때 이 글자가 들어갑니다. 다행행자가 있고요. 다스릴 복자가 있습니다. 쫓을 추, 추구할 추, 누군가를 뒤를 쫓고 추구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추구하고 누군가를 쫓으면 뭔가 이동이 있겠죠. 그래서 쉬엄쉬엄 갈 착자가 주요 의미부로 들어가고 대개가 주요 의미부가 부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흙무더기 퇴, 네, 흙무더기 퇴자가 있습니다. 흙무더기 퇴자에 맨 밑에 여실자만 붙이면 언덕부가 됩니다. 본문 보겠습니다. 시은 물구보하고 여인 물추회하라. 은혜를 베품에 보답을 구하지 말고 남에게 주매 후회를 쫓지 말라. 명심보감에 있는 글입니다.